손절하는 ISTJ 특징. 어릴 때부터 성장하는 걸 좋아하고 인내심이 만렙인 ISTJ가 과연 왜 누구를 언제 손절할까? 첫 번째, 내 계획에는 네가 없었어. 그래, ISTJ도 독립적이긴 하지만 친구들하고 노는 거 좋아해요. 근데 내 계획에, 오늘 내 계획에는 네가 없었다고. 꼭 보면 좀 다혈질, 좀 성격이 급한 애들이 야 가자 가자 막 모여 모여 자꾸 당일 약속을 잡으려고 해. 오늘 나 할 거 다 준비해놨는데 또 친구들 다 불렀다고 갑자기 나한테도 나오라는 거야. 응, 절대 안 나가. 안 나간다고. 진짜 ISTJ는 오늘 계획대로 움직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즉흥적인 인스턴트 약속을 싫어하거든요. 이런 걸 반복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을 자신만의 화이트 리스트에서 지워버립니다. 블랙리스트에 그 사람 이름이 올라가는 거예요. 갑작스러운 행동, 갑작스러운 변화. ISTJ는 이걸 극도로 혐오합니다. ISTJ 만나는 게 피곤하다고? 그래? 그럼 만나지 마. ISTJ가 소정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소정이가 자기 친구인 민지랑 같이 나온다네? 그걸 약속 1시간 전에 얘기를 하는 거야. 이때 ISTJ가 무슨 생각을 할까요? 그 두 명 다 손절합니다. <laughs> 진짜. 원래 저 사람이랑 그냥 저 사람이랑 쟤랑 만날 건데 갑자기 불청객이 찾아온 거야. 오지 말라고. 기본적으로 섬세한 ISTJ들은 이런 걸 불편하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냥 원래 그래, 받아들여. 내 계획에 네가 없었다고. 잇티제는 1대1로 만나는 거 정말 좋아합니다. 그만큼 집중력이 강해요. ISTJ가 손절하는 두 번째 상황은 어이없는 상황일 때 그래요. 자, 내가 패밀리 레스토랑에 갔다. 혼자 갈 수도 있죠. 낮에는 사람이 없어서 혼자 가도 됩니다. 민폐 아니에요. 가서 치즈 후라이랑 스테이크 야무지게 주문했고 창문 밖에 경치를 보면서 기다립니다. 그렇게 기다리는데 내 옆에도 손님이 앉아요. 또 나랑 똑같은 걸 시키네. 그래서 음식이 나오려나 기다리는데 와 미친, 나보다 늦게 온 저 손님한테 먼저 가네. 아, 헷갈릴 수 있다고요? 여러분, 돈 받고 일하는 사람은 모두 프로입니다. 프로가 실수를 하면 냉정하게 잘립니다. 의외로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한다는 이 말이 이상하게 듣기가 좀 거북해요. 잇티제들도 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진짜 그 정도로 예민하기 때문에 그래. 어이없는 상황에 놀란 ISTJ는 이제 이 음식점을 손절하기 시작합니다. 모르겠어요. 첫 번째 실수라도, 사실 단 한 번의 실수도 ISTJ한테는 어이가 없거든. 손 들고 직원을 찾아야 하는 이런 상황이 ISTJ를 피곤하게 하는 겁니다. 말하기도 귀찮은 거야. 왜냐하면 내가 아니고 직원이 실수한 거니까. 직원과 가게를 동시에 아주 빠르게 손절합니다. 그리고 그 가게를 두 번 다시 안 가요. 이 사람의 첫인상이 그 가게의 첫인상과 똑같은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오픈 이벤트 같은 거 하죠. 게임도 처음에 이벤트로 아이템 뿌리고, 고깃집도 오픈하면 초반에 서비스 막 주잖아. 한 달 동안 소주, 맥주 이렇게 주잖아. 고기 양을 더 많이 준다던가. 그런 걸 왜 하겠냐고. 첫인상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. 우리가 보면 그 미용실도 있잖아. 특히 이거 미용사분들이 좀 알면 진짜 좋은데, 특히 젊은 남자들 별로 반응이 없고 리액션이 없거든. 그래서 괜찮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진짜 미용사가 딱 사적인 말을 걸면 빛보다 빠르게 손절합니다. 그냥 거기 안 가. <laughs> 진짜 진짜로 안 가. 말 걸지 마. 시끄러워. 사생활에 관심 좀 꺼. 보통 단골이라고 말을 걸어. 단골일수록 되게 조심해야 하는데 한국은 자꾸 단골이라고 막 친해지려고 하더라. 그냥 돈만 벌자. 돈 내고 돈 벌고 그냥 그렇게 끝내자. ISTJ 만나기 피곤하다고요? 근데 어떡하냐? 대부분 잘생기고 예쁘거든. 네가 짝사랑하고 만나고 싶은 그 사람이 아니 진짜 ISTJ 맞거든. 네가 그 사람을 원하면 네가 그 사람한테 맞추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 어차피 연애를 할 거라면 잘난 사람을 만나봅시다. ISTJ가 섬세함의 끝판왕으로 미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고요? 이런 것도 반응을 합니다. 내가 저 사람하고 친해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 사람이 내 성을 부르네? 이름 두 글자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앞에 성을 붙여서 부르는 거야. 이러면 진짜 서운하거든. 이거 되게 서운해. 성을 붙여서 이름을 불러버리면 어? 뭐지? 나 쟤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뭐야, 나 혼자만 쟤랑 친한 거야? 아, 나 혼자 베스트 프렌드라고 생각했구나. 이거 어떡하지? 그냥 딱 이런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진짜라니까. 큰일 나. 잇티제들 앞에서 말투 진짜 조심해야 돼. 정말 더듬이 발동해서 반응하거든. 아, 쟤 나랑 안 친하다고 생각하는구나. 응, 다음 주에 바로 손절, 바로 차단. 아, 너 나랑 안 친해? 30분마다 하던 답장을 이제 3시간에 한 번만 답장해줄게. <laughs> 진짜 말투에 되게 예민해. 이건 어쩔 수가 없어. 서로서로 조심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. 꼭 다혈질인 남자들 말을 되게 거칠게 하거든. 잇티제는 욕을 하고 싶지가 않은데 친구 중에 한 명이 자꾸 욕을 입에 달고 살아. 조금만 기분이 나쁘면 막 혼자 막 화내고 막 욕을 해. 그러면 ISTJ는 그 친구를 보고 아, 쟤도 손절. 진짜 빠르게 손절. 엮이면 안 되겠구나. 저급한 행동을 하는구나. 저렴해 보이는 사람이니까 내 친구 목록에서 손절. 빛보다 빠르게 손절. 내 마음속에 저장. 블랙리스트 저장. <laughs> 고멘.